무슨 사연이 계신가? 왜 저렇게 혼자. 시흥, 시흥? 응, 시흥. 시흥 이행시. 싫어 싫어 싫단 말이야 오빠 싫어. 여기가 어디게? 어딜까? 봐도 모르겠지. 어? 시흥에 있는 오이도. 아, 또 오이도 삼행시 해달라고? 원래 지역 이행시밖에 안 해. 오, 오, 이렇게 이쁜 곳이 있다고? 도도하게 지켜보겠어. 자, 이렇듯 오이도야. 여기는 오이도, 오이도. 어디서 황새 바위 길이네. 짜라짜라짜. 사람들이 온다. 사람들이 올 때는 카메라를 옆으로. 야, 바람 분다. 어, 좋아. 아, 좋아. 내가 저곳을 다 거쳐왔어. 월미도를 거쳐오면서 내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 줄 아니? 그 차이나타운의 음식들, 아, 그 기름지고 그 맛있는 음식들 생각하면 아, 말도 안 나온다 진짜. 자, 나한테 배고픔도 사치다. 영상이나 찍자. 자, 이렇게 되어 있다. 갈매기가 겁도 없이 이 새끼가, 야, 이 새끼야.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왼쪽에 있는 바다를 보이는 거지. 자, 저기 봐. 저기 그늘진 게 봐봐. 색감이 완전 다르지. 여기 까맣고 저긴 하얗고. 지금 하늘이 약간 뿌해. 마치 미래의 도시 같아. 아니면 공장처럼 보이던가. 그렇지? 이렇게. 아, 이 새끼 또 왔네. 와, 겁도 없어 막. 이봐 이봐 이봐. 겁도 없어. 아, 저 똥 싸면 큰일인데. 난리 났다. 밥 달라고 지금. 어? 아래 위로. 어이씨. 야, 진짜 뭐. 야, 이건 먹을 게 아니야. 이래 들고 있으면 혹시 가져갈까? 어? 들고 있는데 가져갈려나? 자, 이건 안 먹나? 이거 가져가면 나 줬대 진짜. 나의 모든 것이 다 들어있단 말이야. 그 모든 거 알지? 그 모든 거 알겠다고? 그래 그래 알겠다. 아이도 울고 갈매기도 울고. 아이가 신났다 신났어. 메기야 갈매기야. 또 힐링의 시간이지. 자, 걸어보자. 맨날 말 안 한다 해놓고 계속 내가 얘기하고.
자, 사람 오니까 고도를 낮추고, 계속 오니까 더 낮추고, 대신 내가 걸어줄게. 이렇게 이렇게. 다리 하나도 안 아파 난. 저기 여자 한 분 혼자 고독 씻고 계시네. 말이라도 한번 걸어볼까? 어? 구독 좀 해달라고. 고기 잡아가지고 또 배 쳐가지고 또 초장에 쫙 이래가지고 소주 한잔 칵 하겠지? 아? 무슨 사연이 계신가? 왜 저렇게 혼자 계시지? 그냥 사진 찍고 계신 거구나. 얘 또 바로 앞에 왔다. 야, 야, 얘기 좀 해봐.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오! 대박. <laughs> 딱 움직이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람까지, 알람까지. 야, 저 갈매기도 말을 듣잖아. 왜 사람인데 말을 안 들어? 군둔이 하나 있다. 이렇게. 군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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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뿡뿡, 날아라 군둔. 자, 저기 뭐 돌섬인가 저기 왔다. 그러니까 내 영상은 처음부터 집중해서 봐야 된다는 거야. 처음에 분명히 얘기했다. 저 섬이 뭔지. 어? 이건 퀴즈야. 내가 모르는 게 아니라 난 알고 있는데 얘기 안 해주는 거야. 어? 여기가 이렇게 막 움직여. 이렇게 올라 올라. 어이구 이거 이거 오. 여기는 이걸로 끝이고 우리 저기로 가보자. 저쪽에 저기 뭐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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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지? 어? 오이도를 서울 사람이나 경기도 쪽 사람들은 많이 알겠지. 많이 오고 여기 모르는 사람 없지. 그치? 오이도 하면 또 빠질 수가 없는 게 있지. 음식이. 하필 또 음식이야. 이분 여기 계시네. 그게 바로 이 많은 조개집들이지. 응? 엄청나지? 장난 아니야. 저까지. 저기 또 돌면 또 있어. 나도 사실 오이도를 한 두 번 와봤어. 그때 서울에 있을 때 한번 오고, 또 서울에 내려갔다가 수원에 있는 친구를 만나서 다시 온 기억이 있어. 알 사람들은 알겠지만 여기서 조개구이를 먹고 그 칼국수를 먹거든. 지금 먹고 싶은데, 게 먹고 싶은데 미치겠네. 14년 정도 전이었거든. 이 조개집들 있잖아. 이 많은 조개집들이 웬만하면 다 무한리필이었어. 맞지? 알 사람들 알지? 무한리필 한 4만원인가 5만원 하는데 그럼 조개를 무제한을 줬단 말이야. 근데 지금 다르지. 어? 1인분에 뭐 만 얼마씩 하잖아. 그거 3인분만 시켜도 돈이 엄청나. 거기다가 또 술값 들어가지. 막 이러저러 하면 돈이 엄청나거든. 그러니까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야. 어? 돈 없으면 나처럼 먹지도 못하고 뭐 하지를 못해요. 그렇잖아. 어?
아, 지금 찍는데 사람들이 자꾸 많아져서 존나 쪽팔려. 지금 자꾸 틀고 있는데 <laughs> 방향을 틀면서 찍고 있는데, 쳐다보는 게. 어쨌든 오이도로 왔으니까 오이도 영상 하나 만들고 그래 가야겠지? 여기 밑에는 전동 킥보드 빌릴 수 있고 30분에 5,000원, 1시간에 10,000원. 나처럼 대비가 아까워서 자전거 타고 있지 아저씨가. 달려라. 오이도 오션프론트. 이거는 광고한 사람 같은데? 김서월 알지? 나 보기가 역겨워. 내가 내 영상을 보면 역겨워 죽겠어. <laughs> 大家好你好. 호객행위가 장난이 아니야. 어? 전 세계 언어가 다 나와. 아유, 맛있겠다. 아이고, 재밌겠다. 아이고, 저기 막 퍼준대 그냥. 아, 들어와. 사람들 때문에 쪽팔려 죽겠다. 씨. 내가 이 골목 안에도 다 막 조개집이고 그래. 그리고 여기가 끝이잖아. 저거 틀어도 또 있어. 생명의 나무 전망대라고 되어 있지. 길이 높이 이래 쭉 되어 있어. 나도 아바타 생명을 얻듯이 가야 되겠어. 자, 저기서 내가 걸어왔잖아. 틀잖아. 틀면 이래. 끝도 없어. 저기 끝도 없이 있어. 저기 저까지 있어. 저까지. 어우, 내가 먹을 곳이 없다는 게 너무 안타깝지 않니? 어? 아직도 불쌍해 보이지 않아? 라이브로 돌아가시는 걸 보여줘야 되나 진짜. 확 그냥 어? 보여줘? 또 살라고 수영할걸? 그게 인간이래. 저기 무한리필집 있지? 이렇게 무한리필 또 있네. 정식은 25,000원인데 활어회, 샐러드, 뭐 횟집에서 나오는 그런 반찬들 주는 거지. 와, 4, 5만원에 먹을 수가 있잖아, 맞지? 어? 돈 4, 5만원 없니? 어? 없냐고. 아, 북한 자, 저기 이쁜 등대가 있지, 빨간색. 등대는 멀리서 봐야 이뻐 원래. 이렇게 가까이 가볼까? 저 봐, 사람들 봐라. 내가 저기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겠니? 혹은 등대를 찍을 수가 있겠니? 안 돼. 아, 진짜 조개집 들어가가지고 딱 시켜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 어? 그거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어떤 조개가 있는지, 어? 어떤 맛이 나는지, 그리고 먹고 나면은 어떻게 칼국수가 나오는지 그걸 보여주고 싶은데, 하, 그게 안타깝네. 그치? 이렇게 다니면 이쁜 여자가, 아, 쟤 불쌍한 것 같아. 쟤 데리고, 어? 조개구이나 좀 먹여줘야 되겠다 이러면서 꿈 깨라 했다. 아니, 꿈도 내 맘대로 못 꾸니? 내 꿈인데 내 맘대로 꿀 거야. 사실 꿈에도 안 나와. 그리고 오이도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시흥 이행시 했지. 어? 시흥 이, 응? 시흥, 어? 시흥, 야. 조개구이를 구우면서 <laughs> 소주 한 잔 먹으면 만약에 가게에 정전이 났어. 눈빛을 교환하는 순간 스파크가 터지면서 다시 불이 켜질 거야. 그게 바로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어. 그래서 간신히 충전하고 영상을 켜고 마무리 짓는데 오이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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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눌려라.